이런 브레이크 타입 있고
어, 이걸로 어.
이거 일반 타입.
낚시를 해보려 했는데 아, 물이 너무 맑습니다. 바닥이 좀 보여가지고 아, 이 포인트는 힘들 것 같습니다. 옆으로 더 이동해 보겠습니다. 날씨가 정말 춥네요. 아, 어, 이쪽이 좀 더 낫습니다. 여기도 물색이 엄청 좋은 건 아닌데 아까 저쪽보단 수심이 더 나오는 것 같고 바닥이 보이진 않습니다. 아, 옆자리 한 번만 보고 여기에 자리 펴겠습니다. 이런 포인트들은 낚시를 하고 집에 갈 때 그냥 곧장 집에 가지 않고 한 군데씩 미리 보고 갑니다. 철수하는 길에 살펴보고 집에 가서 여기는 다음에 해봐야겠다, 그런 곳은 지도에 표시를 해놓고 이렇게 짬날 기회가 될 때나 어디 갈 곳이 마땅치 않을 때 와보거든요. 여러분들도 철수하실 때 마음이 급하겠지만 한두 군데씩 이렇게 보면서 집에 가십시오. 갈 곳 없을 때 도움이 됩니다. 오늘 날씨가 정말 최고 추운 날이거든요. 영하, 어젯밤에 영하 사, 오 도, 오, 육 도 막 그렇게 내려갔는데, 아, 낚시가 어제는 집에 제사가 있어서 밤낚시는 못하고 이렇게 햇빛이 뜰 때 아침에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게 얼어서 안 빠지는 것 같습니다. 이런 일이 있다니. 저번 출조 후에 물기를 제대로 안 닦았더니 낚싯대가 얼어버렸습니다. 지금 안 빠집니다. 굳어가지고. 음, 됐다.
날씨가 정말 춥긴 춥네요. 차에 뒀는데도 이게 얼어붙어 버렸습니다. 오, 이런, 진짜 얼었네. 아, 세상에 이런 일이. 오씨, 이런. 다른 낚싯대부터 피하겠습니다. <laughs> 우리가 밤낚시하고 아침에 대를 접을 때 대가 얼어가지고 안 들어가는 경우 있잖아요. 그거랑 그랑 비슷합니다. 항상 급하게 짬낚, 급하게 낚시하고 짬낚시 같은 거 하고 물기를 제대로 안 닦고 막 빠르게 집어넣고 집에 갔더니 이런 일이 생깁니다. 이 날씨에 붕어 한 마리라도 만나면 다행입니다. 아, 어, 이것도 얼었네? <laughs> 어, 아, 이런. 낚싯대가 다 얼어버렸네. 아, 이런 황당한. 입김으로 녹여보겠습니다. 아, 무슨 이런 일이. 아, 낚시를 못하게 생겼네. 이게 빨리 녹아야 낚시를 할 텐데. 낚싯대가 안 빠지는 일이 있다니. 아, 이거. 오, 오, 나온다. 나와라. 나와라. 오, 나온다. 어, 얼음. 아, 얼음이 여기 있습니다. 이런. 어, 나온다. 낚시 한번 하기가 이렇게 힘드네요. 추운 날씨에.
블루길이라도 한 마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날씨에는 어떤 생명체든 물어주기만 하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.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이거 아, 뭔가 잡힐지 모르겠습니다. 지렁이는 먹기 좋게 한 마리만 딱 끼겠습니다. 처음 와보는 곳에서 이렇게 탐색을 하다가 붕어를 만나면 정말 기분 좋을 것 같아요. 입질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햇빛도 쬐고 있고 뭔가 한 마리는 나오지 않을까요? 방금 뒷꽂이를 사왔습니다. 옛날에는 뒷꽂이를 다 버렸거든요. 받침틀을 쓰니까. 근데 요즘에 이제 유튜브 하면서 짬낚시를 자주 하다 보니까 뒷꽂이가 필요합니다. 이렇게 받침틀을 안 피는 경우가 많아서요. 그래서 다 버렸던 뒷꽂이 다시 또 하나씩 사서 사 모으고 있습니다. <laughs> 최대한 펴놓고 하다가 어, 다른 포인트로 이동하든지 하겠습니다. 바람이 쉬지 않고 계속 붑니다. 어, 상당히 춥네요. 햇빛도 쨍 났으면 좋겠는데 구름에 많이 가려가지고 나다 안 나다 합니다. 한 마리라도 만나야 되는데 그래야 영상도 올릴 게 있는데 걱정입니다.
다른 건 안 챙겨도 쓰레기 봉투는 꼭 챙겨야죠. 짬낚을 갈 때도 쓰레기 봉투를 꼭 챙겨갔으면 좋겠어요. 이 짧은 칸을 바로 앞 수초 쪽으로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. 바로 코앞 수초 쪽에 놔볼게요. 이동. 지금 가장 왼쪽이 이 칸, 가운데 이팔, 오른쪽 이팔입니다. 미끼는 다 지렁이입니다. 아무래도 옆으로 한번 가봐야겠습니다. 혹시 더 좋은 곳이 있는지 한번 더 가보고. 수심은 칠십, 팔십으로 다 비슷합니다. 아, 여기는 물속이 보이네요. 수심이 낮습니다.
낚싯대 두 대만 빼서 저기 아래 탐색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. 아, 세 대 빼야겠습니다. 세 대. 두 대. 아, 지렁이. 아까 지렁이를 그대로 넣었습니다. 바로 쓰려고요. 오, 입질이 옵니다. 저기는 뭔가 있습니다. 와우. 지금 여기 찌가 찍, 찌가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저기 아래에서. 아, 여기는 생명체를 구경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방금 아주 미세한 입질이 있었거든요. 아, 누치 같습니다. 누치. 지금 시기에 <laughs> 나와준 것만 해도 고맙다고 해야겠죠? 나와라. 에, 에 나와. 누치 한 마리 손맛 봤습니다.
지금 이곳은 보에서 물이 내려와서 여기서 물이 도는 곳입니다. 그래서 물 흐름도 세고요. 찌가 막 누웠다 섰다 하고, 저쪽에 보이는 지금 물 들어오는 곳에서 지금 물이 상당히 빠르게 들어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물이 막 돌아가는 곳입니다. 지금 찌를 제대로 셀 수는 없고 그냥 조그만 움직임, 그냥 위아래 움직임 보고 그냥 챔질해야 됩니다. 이렇게요. 아, 또, 또 누치가 나오네. 누치가 또 나옵니다. 누치야, 그만 나와라. 붕어 좀 보내줘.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아, 엄청 털어대네. 아, 낚시할 준비를 여기서 좀 해야겠습니다. 짐을 챙겨서 내려오겠습니다. 일 점 팔 칸을 빼서 바로 앞에 놔봐야겠습니다.
자, 와, 우차, 아싸, 와, 우차. 누치 밭인 것 같습니다. 누치가 엄청 많네요. 근데 솔직히 이런 누치라도 나와야, 나와서 좀 낫습니다. 아무것도 안 나오면 정말 <laughs> 심심하거든요. 누치 세 마리째. 저 그나마 이쪽이 물색이 조금 낫습니다. 요 얕은 곳은 굉장히 투명하지만 여기 오른쪽 수초 쪽은 그래도 물색이 조금 낫거든요. 여기서 집에 갈 때까지 해보겠습니다. 지금 찌가 천천히 움직이는 것들은 다 입질이 아닙니다. 천천히 올라오거나 천천히 내려오는 건 다 물살입니다. 지금 물이 엄청 돌고 있어서 지금 찌가 막 지 마음대로 움직입니다. 입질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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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은 쿡쿡 내려가는 게 확실한 입질 같았는데 하챔질이 나왔네요. 그래도 이 추운 겨울날 입질을, 입질도 보고 뭔가 나온다는 게 좋습니다. 지금 카페에 다른 분들도 다 입질을 못 보고 있다고 조행이 올라왔거든요. 저는 그나마 누치라도 잡고 있어서 다행입니다.
어우, 손맛 좋다. 어우, 손맛 좋습니다. 우짜! 아, 누치. 역시 누치군요. <laughs> 손맛은 좋습니다. 아래로 쿡쿡 하는 딱 움직임이 오면 하, 확실한 챔질이 잘 됩니다. 호차. 아무래도 자리를 옮겨봐야겠습니다. 접고 이동하겠습니다. 이동을 하는 중에 아, 좀 괜찮을 수도 있겠다 싶은 곳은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내려서 이렇게 꼭 확인해 보십시오. 분명히 좋은 곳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내려왔으니까 한번 해봐야죠. 와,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 아, 배스가 떼를 지어 다니는 곳에 지렁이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배스 새끼가 지렁이 먹을까요?
뭔가 지금 뜯어먹긴 뜯어먹었네요. 얼굴 확인하고 싶은데 안 나오네요. 허챔질만 됩니다. 아이고, 긴대를 안 챙겨왔네요. 긴대를 챙겨왔어야 되는데. 열심히 움직였더니 덥습니다. 어, 더워. 옷 좀 벗어야겠습니다. 전혀 뜯어먹지도 않았나요? 않았네요. 안녕하세요, 달빛소류지입니다. 어, 오늘 아침 아홉 시 반부터 지금 세 시인데요. 어, 세 시까지 여기저기 열심히 돌아다녀 봤지만, 어, 붕어는 만나지 못했습니다. 어젯밤에 제사가 있어가지고 밤낚시를 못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짬낚으로 대신합니다. 어, 붕어는 못 봤지만 누치도 잡고 여기저기 궁금한 곳 많이 잘 돌아다녀 봤습니다. 오늘 하루 낚시 재밌게 했고요. 어, 다음 주에 또 밤낚시로 어, 좋은 붕어 만나는 모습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